안녕하세요. 오늘은 전효성 씨의 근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전효성 씨는 전 시크릿 멤버로 본인의 볼륨감 있는 몸매의 장점을 잘 살려 많은 남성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돌연 이분은 밤길 게이트를 열고 나오셨고 대한민국 남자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밤길 게이트를 가볍게 확인하고 가자면 그녀는 여가부 공식 유튜브에 나와서 내가 오늘도 안전하게 살아서 잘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발언을 하시고 남자들의 젠더 폭력 때문에 여자들은 밤길을 걷기 힘들다라는 망언을 했습니다. 특히 페미들을 위한 부처인 여성가족부에서 말이죠. 그녀의 발언은 마치 대한민국 남자들이 모두 잠재적 범죄자라는 듯한 뉘앙스로 말했고 에프엠 매미들은 신이나 날뛰기 시작했죠. 더 어이가 없었던 건 밤길 게이트 삼 개월 이후 전효성 씨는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버젓이 밤에 길거리를 다니는 사진을 업로드하며 마치 무서운 밤거리를 아무런 거리낌 없이 즐기는 듯한 일상을 보여줬습니다. 과연 그녀는 정말 밤거리가 무서운 것이었을까요? 단순히 과대망상에 빠진 걸까요? 그런 그녀는 최근 에스엔에스에 한복 입은 사진을 업로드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사진을 본 에프엠 돼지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주는 전효성 씨를 극찬했습니다. 너무 예쁘다 유유유유유. 와 너무 예뻐 마지막 한복이랑 찰떡이다 진짜. 아이돌 할 때랑 똑같아 머선 이름이라며 아주 전효성 씨가 페미코인을 탄 것이 마치 도지코인이라는 듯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녀가 주장하는 대한민국 남자는 잠재적 범죄자이다가 거짓이고 그녀와 에프엠이 과대망상녀인 것이 참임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잠재적 범죄자의 어원을 알아보겠습니다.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지만 환경 따위의 변화에 언제든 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잠재적 범죄자의 어원입니다. 저는 문장 중 환경 따위의 변화, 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키워드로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녀의 발언에 따르면 밤이 환경적 요소이고 남자가 죄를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단순히 남자라는 이유가 죄를 저지르는 이유일까요? 이미 남성을 대상으로 하는 성범죄율이 증가하고 있고 단순히 너는 남자잖아라는 이유 때문에 성폭력의 피해자로서의 상처가 작다는 생각이 존재합니다. 이것이 남자가 가해자만이 아니라 피해자일 수 있는 증거입니다. 또한 고 박원순 전 시장은 잠재적 범죄자인 남성의 몰래카메라 범죄를 방지하기 위해 모든 지하철역에 몰래카메라를 찾았지만 그 결과는 영 건이었습니다. 또한 페미들을 위한 여성보안관 제도를 도입했지만 사 년간 사십팔억을 써가며 폐지되는 날까지 영 건이라는 실적을 보여줬습니다. 이 자료들이 그녀들의 망상에 빠져있다는 명백한 증거들입니다. 오늘은 전효성 씨가 주장한 대한민국 남자는 밤이 되면 잠재적 범죄자가 된다는 것이 거짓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